이마크입니다. 저 오늘은
대학생 멘토를 만나면서.
빨리 갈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자, 예전에 못 들어들었던, 못 쓰게 들었던 럭키입니다. 럭키. 귀엽죠? 아주 귀엽죠? 똘똘이가 나가서 탈출했어. 똘똘아. 아, 똘똘이가 아니지. 안녕히 계세요. 갔다 올게요. 갔다 오겠습니다. 자, 저희 집은 이 상태가 너무 더러워 죽겠어요. 지금 봄이라서 오, 판타스틱. 어떤 때는 참치김밥 하나가 천이백 원이래요. 짱 비싸죠. 전 거기를 예전에는 많이 갔지만 오늘은 안 갈 거예요. 바깥 세상. 바깥 세상 보여주면 안 되는데 특별히 두 번만 보여주는 거예요. 저희 집 마당. 저희 집 마당은 저기 있고요. 자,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아, 떡볶이. 그냥 저기서 아주 가까운 데서 떡볶이를 살짝 사겠습니다. 아, 화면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. 떡볶이 오백 원짜리니까 떡볶이 오백 원도 있고 천 원짜리 순 오백, 순, 순대 천, 아니, 순대 오백 원짜리 있나 한번 물어봐야겠다. 도전이에요! 차차, 도전이에요! <laughs> 따따따따. 감시하고 있다. 음, 그렇군. 하늘, 엄마 죄송합니다. 저 진짜 배고파. 아, 맞다, 빨리! 자, 떡볶이 가게에 도, 도착하고 엄마가 왜 자주 집에 안 오냐면 남미간 때문이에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음, 이게 아마도 일 탄일 수 있어요. 자, 다 왔습니다. 혹시 안녕하세요.
만들어주길래 맛이 없던가 감자만두.
저기요. 음. 감사합니다. 자, 이름하여 떡볶이 어디마 떡볶이 얻어먹기 성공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러면 끝나겠어요. 끝. 이마크 구독과 추천 눌러주세요.